안녕하십니까. 휴머니즘부터 오춘봉입니다. 2024년 1월 10일 수요일입니다. 지금 저녁 시간 이짝저짝인데요. 오늘 좀 이르게 좀 들어왔는데, 피자헛 그 요즘 쿠팡이츠 있죠. 그 5,000원, 6,000원 할인 행사를 많이 해서 이 피자하고 스파게티 세트를 6,000원 할인에 10% 할인에 다 하니까 2만 원이 안 돼요. 야, 요즘에 배달도 좀 생각을 하고 시켜야 돼. 어차. 뭐 피자는 치즈 피자입니다. 치즈 피자. 치즈가 확 땡겨서 피자에 자, 뭐 소맥 한잔 해야죠. 이 스파게티. 스파게티에 치즈를 조금 더 추가시켜 달라고 했는데, 자, 흔들어 주세요. 이짝저짝 이짝저짝 흔들어 주세요. 이짝저짝 이짝저짝. 기포가 나지만 소주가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피자에 소주 아닙니까? 우리 뽕스가이드 2024년 한국이 잘 되고 건강하지 바라면서, 예. 요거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. 강원도에서 우리 여행 갔을 때 요거 맥주 해가지고 컵 가져온 거 잘 쓰고 있습니다. 1, 2, 3, 토로 삐리빠라뽕. 역시 소맥이 진리야. 야, 지금 스파게티가 살아 있습니다. 아, 저는 가끔 이 치즈 피자를 좋아하거든. 치즈 왕창 넣은 거. 아, 피자에 소맥 입맛에 드죠? 네, 다음 영상에 시작하겠습니다. 피자에 소맥 그리고 쿠팡이츠 할인 꼭 확인하세요. 한 돈 많은 저녁 때. <laughs> 아이고야.